안녕하십니까. 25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예, 또 하루가 지났죠. 예, 오늘은 2019년 3월 25일 예, 월요일 오전 7시 반 이짝저짝입니다. 오춘봉에서 있는 곳은 예, 대전 삼성동, 예, 요즘에 동네인데요. 이 동네에 이렇게 신축 원룸 투룸 정말 많이 짓고 있습니다. 예, 실시간으로 예, 지금 근래에 지어진 24평 6평형 예, 삼성동 다솔팰리스 2 예, 여기 현장 앞에 서 있는데 이렇게 삼성동 골목하고 대도로변 이짝저짝 한 바퀴 돌면서 우리 뽕스패밀리 예, 함께 월요일을 시작하려 합니다. 예, 여기 신축 원투룸 요즘 많이 동네에 많이 짓고 있는 겁니다. 요 앞에 서 있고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우리 뽕스패밀리랑 월요일 같이 한번 시작을 합니다. 갑니다. 자, 이렇게 동네에 있는 양품점이죠. 예, 이렇게. 근데 지금 하진 않고 옛날에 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동네에 보면 이렇게 옛날 샤시에 간판도 <laughs> 오래됐고 이렇게 한 20년, 30년 전부터 임대를 하고 있나 이런 예, 가게들 많이 볼 수 있죠. 예, 도시 한복판하고 틀립니다. 예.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뽕스패밀리 여러분께 뽕스 작대기 하나, 예, 오춘봉 <laughs> 핸드폰 하나 걸고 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예, 여기 동네 미용실입니다. 이 장미 미용실 로즈. 예, 요 뺑뺑이 돌고 있으면 영업 중이죠. 예, 조금 예, 시골티하지만 예, 지금 이런 시간 예, 가게 문이 열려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한 바퀴 예, 아침에 오춘봉이 예, 시장 나서면서 이렇게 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동네에 보면 이렇게 20, 40센터 하나씩 있죠. 이렇게 예, 사무실 작게 해서 예, 전화번호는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곧반 예, 2424입니다. <laughs> 이렇게 20, 40센터 하나 위치하고 예, 정말 예, 동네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예, 삼성동 있는 그대로 예, 20, 40센터 이렇게 동네 한 곳씩 꼭 있죠. 예. 그리고 이런 것도 꼭 있죠. 이렇게 건축 조립식이라든지 뭐 이렇게 철거, 예, 이런 사무실, 예, 이런 시간인데 이제 세탁소는 문을 열고 있지 않습니다. 예. 동네 보세요 가게네. 예. 레몬트리 이렇게 예, 대패 삼겹살집이 예, 끄트머리에 있습니다. 1인분 예, 3,000원. 예. 3,000원 가격은 이렇게 비싼 건 아니죠. 착하죠. 예. 여기도 계속 뭐 뒷고깃집, 대패고깃집 이렇게 모퉁이 자리인데, 예, 이렇게 보면 동네에 이렇게 모퉁이에 이런 고깃집들이 많이 있죠. 예, 동네 상권인데 사실 좀 잘 될 만도 한데 계속 바뀌고 있어요. 이 골목 상권이. 이런 동네 고깃집 하면 좀 운영도 잘 되고 좀 어느 정도 했으면 좋겠는데 계속 뭐 한 1년 주기로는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저도 여기 처음 봅니다. 여기 보면, 예, 족발집, 부잣집 족발 치킨 있네요. 예. 조합이, 예, 족발 플러스 치킨은 좀 많이 못 본 조합입니다. 예. 그리고 족발 플러스 치킨에, 예, 뭐 라면부터 해서 누룽지탕, 예, 오뎅탕, 닭불고기 볶음탕까지 할 정도면 만물상입니다. 예. 치킨, 족발, 호프에 라면에 닭볶음탕, 오뎅탕 만물상입니다. 예, 세상 안 하는, 예, 요리가 없네요. 치킨에 족발까지 하면, 야, 이 작은 가게에서 이 많은 걸 소화할 수 있나 참 궁금도 합니다. 예. 참 이런 시간이라 문은 닫혀 있지만, 예, 그리고 옆에는, 예, 찌개 백반, 예, 이렇게 동네 보면 백반 전문점 하나씩 있죠. 예. 이렇게 찌개 백반하고 이렇게 간단한 뭐 삼겹살인지 회관이라지, 회관, 예, 그런 느낌이죠. 회관. <laughs> 예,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예, 뭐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아, 간판은 멋있습니다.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laughs> 예, 앞에는, 예, 많은, 예, 호가든하고 하이네켄, 예, 병들이 나와 있네요. 어제 판 건가 모르겠어요. 이 정도 팔았으면 잘 파는 건데. <laughs> 예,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뽕스패밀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모서리는 김밥나라 김밥집이죠. 예, 김밥집 이렇게 돌까요? 예, 이런 시간에 김밥집에, 예, 김밥 열심히 말고 있습니다. 예. 오늘 좋은 마트라고, 예, 동네 마트입니다. 마트인데 참 이 작은 동네에도 경쟁이 심해요. 이런 오춘봉이 서 있는 이곳은 대전 삼성동 현암시장 지금 사거리인데, 시장 안에도 이렇게 마트가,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장 입구거든요. 현암 소비자 유통에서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그린프라자에서 또 슈퍼, 대형 슈퍼가 있습니다. 또 안쪽에 하나 더 있어요. 큰 슈퍼마트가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바로 여기 또 큰 길가에, 예, 좋은 마트 이렇게 총 한 네 군데가 이렇게 참 정말 작은 상권에서, 예, 정말 자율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과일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야, 이 망고가 이렇게 비싸? 예, 망고가 두 개에 한 9,000원 정도 합니다. 예. 아, 딸기도 지금 비쌀 때구나. 딸기 한 소쿠리에 한 8,500원. 예. 참외도 비쌀 때인가 봅니다. 예, 세 개에 9,000원. 정말 과일들이 지금 한참 비쌀 때인 것 같습니다. 이거 토마토도 4개에 4,500원이네. 예, 전체적으로, 예. 수박도 있네요. 수박은, 예, 지금 25,000원입니다. 예. 야, 실시간으로, 예, 정말, 예, 과일들이 생각보다 많이 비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예, 동네 포장마차인데요. 예, 지금 문이 닫혀 있지만 새벽까지 뭐 안주도 별건 없지만, 예, 동네 사랑방으로, 예, 많이 오고 있는 포장마차입니다. 진짜 포장마차입니다. 예. <laughs> 이렇게 예, 여기는 지금 문이 다 닫은 것 같고, 이게, 예, 촌돼지 호박 꼬지전골, 예, 닭내장탕 이걸 잘하는 집이에요. 행복한 집 또 오세요. 오랜 동안 장사했고, 지금 이런 시간에도 불이 안에 켜져 있네요. 예. 이렇게 아침 이른 시간 우리 뽕스패밀리와 함께, 예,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사부작 사부작 거리면서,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 이 삼성동 동네 한 바퀴, 예, 이렇게 골목 상권부터, 예, 되도록변 상권까지, 예, 있는 모습 그대로를, 예, 우리 뽕스패밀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예, 동네에도 애견, 예, 하우스가 있는데 지금 이런 시간이라, 예, 문은 닫혀있고 여기도 오랜 동안 장수한, 예, 애견집입니다. 뭐 멍멍이 사료라든지 이런 걸 많이 팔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동네 삼겹살집, 여기 꽃돈 삼겹살. 예, 여기도 정말 가게가 엄청나게 자주 바뀌고 있어요. 자리는 참 나쁘지 않은 자리인데, 예, 여기 뭐 삼겹살집도 왔다가 대패 삼겹살도 했다가 뭐 찌개 전문점 했다가 한 1년에 두 번 한 번씩 꼭 바뀌는 것 같아요. 예. 몫이 나쁘진 않은데, 예, 참 이 동네 상권도 이러니 더 큰 데는 얼마나 더 심하겠어. 그리고, 예, 덕이 오뎅, 예, 오뎅 전문점이 그전에는 그 막사롱 가게였는데 그거를 이제 인테리어 해서 이렇게 뭐 오뎅하고, 예, 뭐요, 뭐 메로구이 기본적인 안주들이죠. 예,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 하는데 오추봉 여기 한 번 가봤어요. 덕이 오뎅. 야, 근데 오뎅이 일단은 비싸고 맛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 장사가 안 되지 뭐 어떻게. 예, 비싸고 맛이 없는데, 비싸고 맛있던지. 예, 오춘봉의 입과, 예, 눈으로 많이 말씀드린 겁니다. 다른 분 아닙니다. 비싸고 맛이 없으니, 예, 장사가 잘 안 됩니다. 예. 두 말하면 잔소리고 세 말하면 고쟁이 빤습니다. 예. 여기 와일드 웨스트에 여기 또 오래된 동네 소주 호프집이에요. 여기 이모님이 대략 50대 중반 이짝저짝 하는데 혼자 운영하시면서 아이고 정말 성실히 정말 열심히 장사하세요. 그런 모습은 정말 존경스럽더라고. 예, 지금 이런 시간이라 사장님은 나와 있지 않지만 정말, 예, 와일드 웨스트 사장님, 예, 존경합니다. 예, 하루도 쉬지 않고 정말 성심을 다해 요리를 하십니다. 그리고 동네 치킨집이죠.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예, 이렇게 포장 배달 써 있고, 여기도 사장님 혼자서 운영을 해요. 예, 1인 경영하는 곳인데 요 켄터키 치킨하고, 예, 곡물 닭발 이렇게 두 가지를 하시는데, 요 치킨이 옛날 켄터키 치킨 있죠. 예, 약간 고소하고 향긋한 정말 그 옛날 치킨이에요. 켄터키. 예, 오추봉 여기를 요 야외 야장인데 야외에서, 예, 일 끝난 후에 지인들하고, 예, 뭐 치킨이나, 예, 소주 소맥에서 자주 마시는데, 요 사장님이 혼자 1인 경영을 해 하면서 이 프랜차이즈마다 완전 틀리게 완전 옛날식, 예, 완전 옛날식 그 프라이드 치킨, 예, 켄터키 치킨 하고 있어요. 언제 기회 되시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여기 치킨을 정말, 예, 정성스럽게 또 맛있게, 예, 이렇게 튀기는 동네 치킨집, 동네 치킨집 체인점 아닙니다. 예, 1인 사장님이 혼자서 정말 쉬는 날 없이 늦게까지, 예, 하고 있는, 예, 켄터키 치킨, 예, 이런 데로 오춘봉은 정말 응원드리고 싶어요. 예.
꼭 뭐 대형 프랜차이즈도 있고, 예, 뭐 굽네 치킨이라든지 BHC 뭐 여러 브랜드도 많죠. 예, 근데 예, 우리 뽕스팸 여러분, 예, 동네 어디에 가면 이렇게 혼자서 하시고 엄청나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늘상 보편적으로 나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치킨집 이런데, 예, 우리 뽕스팸일도 오추봉처럼 예, 사랑해주고 함께하길 바랍니다. 이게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구라뻥 일도 없습니다. 예, 이렇게 작은 동네에 있는 이런 치킨집들이 예, 정말 예, 애쓰고 노력한 만큼 예, 성공도 하고 예, 돈도 벌고 잘 될 수 있는 예, 그런 세상에서 오춘봉도 장사하고 싶고, 우리 뽕스패밀리도 우리 그런 세상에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오춘봉만 그래요? <laughs> 예, 다 우리 그냥 소소하게 사는 사람도 행복하고 또 얼마든지 예, 이 대한민국에서 행복을 나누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 만나고 싶고, 또 안 된다면 우리 뽕스패밀리 오춘봉 예, 조금이라도 이렇게 같이 노력해서 만들어 보자고요. 예, 여기까지 이른 아침 예, 우리 뽕스패밀리에게 예, 있는 그대로 사실을 전해드린 25년 진행이 오춘봉이었습니다. 뭐 있어 이따가 저녁 9시 이짝저짝 라이브에서 봐야지 뭐. 예, 이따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이따 뵙겠습니다.